여러분, 혹시 평당 천만 원 하는 땅을 오백만 원에 드린다고 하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게다가 건축하는 제한도 풀어주고 소액 투자자들도 가능하다면 이런 좋은 기회를 과감히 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제가 삼 년 안에 두 배가 되는 땅, 이 천금 같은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이번 투자처는 화성 비봉입니다. 이천이십 년도에 아파트와 택지 분양 공고로 엄청난 인기가 있었다는 것은 이미 많이 알고 계십니다. 비봉지구의 지리적 위치는 안산시 기준 남쪽으로 십삼 킬로미터, 송산 그린시티에서 동쪽으로 십오 킬로미터, 봉담에서 서쪽 칠 킬로미터에 위치해 있으며 앞에서 말씀드린 세 도시에서 십오 분 내지 이십 분 내 거리로 안산 반월 시화공단에서 출퇴근이 가까우며 향후 송산 그린시티 남측공단 분양에 따른 직장인들의 대형 인프라, 봉담과 수원에서 인구 유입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교통편을 알아보면 첫 번째는 케이티엑스 어천역 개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인천발 케이티엑스는 이천이십오 년 개통을 목표로 공정 추진 중이며 이 호재로 인해 비봉택지의 아파트와 토지 분양은 전국적으로 인기가 아주 많았습니다. 그리고 연이어 세 개의 고속도로를 이용할 수 있게 연결해주는 비봉 아이씨와 양로 아이씨입니다. 두 아이씨는 서해안 고속도로, 비봉 매송간 고속도로, 수도권 제이 순환 고속도로를 연결하게 해주는 주요한 요소이며 비봉 초입에서 두 아이씨 거리는 차로 일 분 거리에 있어 교통의 새로운 요지로 급부상 중입니다. 다음은 비봉 택지지구에 형성되는 아파트와 토지 분양입니다. 아무래도 땅값이라는 것은 이전 영상에서도 설명드렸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수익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지 메커니즘을 알고 계시다면 비봉 택지 또한 바로 분석이 가능한데요. 주변 인프라를 이용하여 비봉이라는 동네에 인구가 유입되어야 하고 일정한 공급에 비해 수요가 많아져야 높은 가격이 형성되고 엘에이치에서 공급하는 가격보다 두 배 가까이 낙찰되는 공매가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런 가격으로 형성되면 그 다음 건물을 짓고 아파트나 상가, 점포 겸용주택, 주거 전용주택 등 토지 이용 계획에 맞는 건물들을 짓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증금과 임대료는 건물의 용도마다 수익률이 달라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을 알고 계신 여러 소비층들은 이미 비봉 택지 지구의 투자 유망함을 보고 아파트에 청약을 넣었고 택지 분양에만 사백칠십사 대 일이라는 엄청난 기록을 남기며 낙찰 공매 가격 또한 평당 천만 원을 육박하며 마감을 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신도시 메커니즘의 아파트 분양은 처음에 미분양으로 많이 끝납니다. 왜냐하면 상가 학교 인프라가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 비봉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택지 내 아파트 실입주가 완료되며 아파트 근교 초등학교, 중학교 또한 그 해에 개교합니다. 그렇다면 상가 짓는 택지들은 가만히 있을 수 없습니다. 인프라가 들어오는 타이밍에 맞춰서 그제서야 한 번에 들어옵니다. 아무래도 건축비 절감을 위해 건축업자들끼리 삼, 삼, 오, 오 맞춰 들어옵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아파트의 대체재인 빌라와 다세대 건물들도 상가 올라가는 타이밍에 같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순서입니다. 이러한 메커니즘을 알고 있는 분들로 인하여 점포 겸용 단독 택지의 경쟁률이 엄청났던 이유였으며, 이러한 여파로 주거 전용 단독 택지 또한 가격이 상승했습니다. 자, 이제 그렇다면 엘에이치에서 제공하는 택지와 지금 소개하려는 분양 토지의 차이점은 바로 토지 이용 제한입니다. 만약 예를 들어 같은 위치에 있는 토지를 A와 B로 나누어 설명드리면 A는 평당 천만 원이며 사 층 이하의 상가 포함 일곱 가구 이하로 건축해야 하는 제한이 있는가 반면 B 토지는 평당 오백만 원이며 층수 제한 없이 평균 열세 가구 정도 건축할 수 있고 다양한 용도로 건축이 가능한 곳이라면 여러분의 선택은 어느 위치의 토지를 매수할 것인가요? 당연히 B 토지를 매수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먼저 토지 가격도 두 배 차이 나면서 용도에 따라 수익률도 달라지겠지만 다세대로 짓는다고 가정해도 세대수부터 차이가 두 배 정도 나기 때문에 최종 수익률은 네 배 정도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리려는 토지는 그 B토지를 분양해드리는 것이며 자세한 내용과 상담은 화면에 표시된 연락처로 문자 또는 전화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토지 투자를 여럿 해보신 분들은 토지를 그냥 판다는 느낌보다 토지를 내가 정말 사고 싶다 라는 느낌을 많이 받으셨을 겁니다. 왜냐하면 제 경험상 이런 토지의 분양 상황은 입지나 교통, 가격 경쟁력을 볼 때 어느 하나도 부족한 부분이 없으며 오히려 엘에이치에서 제공하는 택지보다 더 나은 토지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쉽게 말해 이 토지를 사자마자 수익이 두 배 정도로 정해져 있는 토지라는 것은 누구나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토지 투자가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쉽게 느껴질 정도로 완성도가 높은 토지인 만큼 고민하실 시간을 많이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분양 상황과 대출 가능 금액은 때마다 다르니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